우리 큰딸이 33, 작은 딸이 31예요. 27살, 한참 좋을 때요. 나 느끼? 그러면 좋은 걸, 나 저기 사고에 커튼, 베니션 블라인드 있어요. 나 머리 아파, 허리 아파, 다 아파. 안에 나 변한 대로 꼴린 대로 살 거예요. 그냥 내버려 두세요. 내 들고 가, 들고만 시간 걸려. 들고면 우리 사람 시간 걸려서 안 돼. 아, 나 여기 할 수 몰라? 할 수 있어. 자리 너무너무 시간 많이 걸려서 안 하나요? 그냥 내 꼴리는 대로 이것도 1년.